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도봉구에서 느리게 걷는 운동교실을 운영하고 자전거하고 trail running을 교육하면서 어, 선수로도 활동하고 있는 이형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운동을 하기 전에 음, 에베레스트 정상도 오르고 어, 산을 많이 다녔던 산악인 출신인데, 산을 내려와서 이제 좋아하는 것을 어, 일로서 찾아보자 해서 시작했던 게 이제 자전거랑 이제 철인 삼 종 운동이고, 좋아하는 걸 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운 좋게 뭐 입상도 많이 하게 됐고, 어, 횟수를 따져보니까 백 번 이상 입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선수님, 오늘 저희가 왜 모셨는지 알고 계시죠?
바로 살로몬, 바로 이 제품을 소개해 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제품은 장거리 고강도 trail running에서 최상의 퍼포먼스를 얻기 위한 제품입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여러 세계적인 선수들이 레이스에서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입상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레이스 경험도 많고 다양한 제품을 사용해 보신, 그리고 입상도 많이 하신 이형모 선수님 모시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굉장히 관심을 가졌던 제품인데, 어, 신어보고 정말 기대 이상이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안정적이고 성능적인 부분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어, 모든 trail runner가 신발을 하나 있어야 된다면 S/LAB 제네시스 정말 추천합니다.
그러면 어떤 점이 좋았는지, 물론 저희가 좋은 점들 여러 가지 스펙으로 안내해드리지만 선수님께서 직접 착용하고 훈련해 보시고 느꼈던 점 조금 더 상세하게 여쭤보겠습니다. 지난 연도에 출시된 S/LAB 제네시스와 색상이 달라요. 어떠신 것 같아요?
어, 일단 색상이 조금 다양하게 선택을 줄 수가 있고, 그리고 좀 더 고급져서 어, 정말 선택의 폭을 좀 늘렸, 늘렸고, 어, 그런 점이 되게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른 신발에서 보기 어려운 이 양쪽에 이제 섀시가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무게가 나가지 않을까 또는 이 부분 때문에 불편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실제로 요 양쪽에 위치한 섀시 때문에 발목 부분이 굉장히 안정적이게 돼가지고 어, 신발의 안정성을 높이고 그 안정적인 부분이 성능으로 이렇게 뭐 부각됐다라고 보-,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어, 무게는 저도 이제 시합을 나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신발을 받자마자 바로 제가 이백육십오 밀리미터를 신었는데 실측을 해봤는데 이백오십칠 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무게가, 어, 어떻게 보면 조금, 어, 가볍지 않은데 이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그게 실제로 테스트하고 달려봤을 때는 전혀, 어, 부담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 저도 살로몬 신발을 여러 개 신어봤는데 기존에 어떻게 보면 이제 레이싱화했던 펄사 제품은 조금 발부분이 굉장히 좁고, 어, 그리고 이제 발 앞쪽 부분도 조금 약하다 보니까 실제로 시합 때 신기가 돌길이 많은 부분이나 이런 데 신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생각보다 발볼이 좀 넓게 나왔고요. 그리고 제 기준으로는 발등이 조금 낮은 느낌이 있는데 근데 이 소재 섬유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치가 잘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신을 때 좀 부담이 없을 것 같고, 어, 제가 살로몬 다른 제품들은 이백칠십 밀리미터를 신는데 이 제품은 이제 약간 반치수 정도 크게 나오지 않았나. 그래서 이 제품은 이백육십오 밀리미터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또 한편으로는 조금 작게 신으니까 무게적인 부분도 이제 가벼워질 수 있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선택을 하는데, 어, 굉장히 기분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소재 부분을 방금 말씀하셨는데 이 제품은 케블라라는 방탄조끼에 들어가는 원사를 사용한 제품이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보통 내구력이 좋은 제품들은 뭐 물론 튼튼하겠지만 너무 딱딱해서 발이 불편하다거나 통기성이나 발수력이 좀 안 좋아서 발에 땀이 차거나 그러진 않나요?
어, 질긴 부분은 있지만 그게 굉장히 발에 닿았을 때 딱딱하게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오히려 더 성능적인 부분, 무게를 감소시키고 그리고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해주고 그러면서 통기성도 굉장히, 어, 좋게, 어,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신발 그 밑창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평평하지 않고 좀 아치가 높은 것 같은데 혹시 이런 거는 특별한 불편함이라든가 이런 느낌 없을까요?
아치 부분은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지지가 잘 되는 편인가요?
워낙에 이제 살로몬 요 시스템 자체가 발을 잘 잡아주면서, 어, 흔들리지 않게 해주는데 특히나 이게 에스랩, S/LAB 제품이어서 그런가 굉장히 끈을 이렇게 조이고 났을 때 전혀 흔들림이 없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실제로 이제 처음 내가 레이스를 시작했을 때, 처음 내가 이제 레이스를 시작하고 마무리했을 때 느낌 자체가 크게 변동이 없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이 이제, 어, 대회 기록이나 퍼포먼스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어, 솔직히 처음에는 조금 부담감이 있었어요. 이제 원래, 워낙 우리가 이제 신발 끈에 익숙해져 있, 있다 보니까 이거 쓰는 것 자체도 불편하고 조였는데 뭔가 너무 앞쪽만 조이는 것 같고 너무 허전한 부분이 있고 뭔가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막상 여러 번 사용하다 보니까 굉장히 발 전체를 잘 잡아주면서도 어, 잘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드는 제, 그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제품 보면은 tongue에 패드, 패드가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네.
그러면은 퀵 레이스까지 만약에 넣거나 하면 좀 이렇게 갑갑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혹시 괜찮으셨나요?
tongue이, 어, 생각보다 두툼하거든요. 막상 우리가 이제 다운힐을 할 때 많이 발이 밀리는데 밀려서 오히려 이 부-, 이 발등 부분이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요 두툼한 tongue 때문에 오히려 발등을 편안하게 하면서, 어, 이 안정적인 부분을 확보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 보다시피 이 적정한 두께감 때문에, 어, 우리나라 지형에 이제 돌도 많고, 어, 이 험로가 많은데 거기서 오는 충격을 적당히 커버해 주면서 이 밑창에 보면은 굉장히 돌기가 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위 지대의 접지력도 좋지만 이런 작은 돌뿌리나 이 나뭇가지 흙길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제동력을 좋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사실 이 제품 보면은 outsole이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네.
일반 제네시스 모델하고 다른 게 그 쉐브론이라고 하죠.
네. 음.
갈매기 모양의 그립이 아니라 양쪽으로 나뉘어서 그립 모양이 약간 다르게 해서 뭐 접지력과 견인력을 길렀다고 하는데, 실제로 주행하실 때는 어떤 그런 차이가 느껴질 정도로 좀 큰 차이가 있었을까요?
네. 음. 어, 제가 이번에 이제 북한산 쪽이 그쪽에서 이제 trail running 다녀왔는데 그쪽이 돌도 많고 험로 지형이 많거든요. 거기서 달리면서 굉장히 바위 부분에서 접지력이 안정적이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다운을 빨리 하더라도 발목을 잘 잡아주면서 이 그립감을 높여주다 보니까 굉장히 안정적으로 다녀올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정말 만족했습니다. 저는 실제로 주행할 때 달리, 아직까지는 저는 약간 뒤쪽 착지를 많이 하는 편인데, 근데 착지 부분은 뭐 제조사에서 뭐 midfoot에 어, 적합하게 만들었다고 하지만 실제 사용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뭐 나의 주법과 상관없이, 어, 모든 주법에 편안하게 저, 대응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로 제품이 좋았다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네, 제가 마지막에 이제, 어, 이제 uphill을 마치고, 어, 험로를 다 내려온 다음에 거의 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되는 급경사 다운힐을 했는데 거기서도 제가 체력이 많이 떨어졌는데도, 어, 킬로미터당 페이스가 삼 분 삼십 초 정도로 빠르게 유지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신발이 안정적이면서도, 어, 이 빠른 속도에 대응하게끔 잘 만들어진 것 같더라고요.
아마 인지하시진 못했겠지만 그 저희 midsole 부분에 원래 티피유 필름이 하나 들어가 있다고 해요.
어.
그 프로필 필름이라고 하는 이제 기술인데, 그 부분이 이제 날카로운 암석이나 어떤 날카로운 표면들을 잘 이렇게 걸러내주는 역할을 한다고 했거든요.
음. 예.
그게 있는지는 아마 인지는 못하셨겠지만 그 혹시 그 정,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는 것처럼 편했을까요?
음.
암석이나 날카로운 부분에서.
일단은 이제 바위 지형을 가다 보면 이제 어, 내가 열심히 달리거나 이제 무리를 할 때는 제가 원하는 곳을 듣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러면서 착지에 실수가 일어나면서 발을 여기저기 부딪히고 하는데, 이 신발 자체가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커버를 해주고, 그리고 어, 케블러 섬유 자체가 이제 외부 충격에 강하다 보니까 어, 거기서 오는 데미지를 많이 이제 상쇄하면서 꾸준히 달릴 수 있었습니다. 어, 저도 제-, S/LAB 제네시스를 봤을 때 가장 눈여겨봤던 부분이 양쪽에 위치한 섀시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발목 안쪽에 섀시가 굉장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평상시 신던, 신던 신발과는 다르게 약간 이질감이 있고 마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제 제가 빠르게 달리고, 어, 암릉지대를 빠르게 내려왔을 때 이 좌우에 위치한 섀시가 발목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잡아주다 보니까 빠른 스피드를 내면서도 굉장히 힘을 아끼면서도 안정적인 느낌을 받으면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까 체력을 많이 세이브할 수가 있었고, 그 세이브한 체력으로 후반까지, 어, 빠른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돼서, 어, 제가 S/LAB 제네시스를 신으면서 가장 크게 만족한 부분이 이 좌우에 위치한 섀시 부분입니다. 어, 저는 이제 펄사 투 제품이랑 울트라 브이쓰리 제품을 신어봤는데, 어, 그전 신발들도 다 좋았는데 뭔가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어, 펄사 제품은 너무 레이싱 쪽이다 보니까 약간 안정감이 떨어졌다면, 어, 울트라 브이쓰리 제품은 안정적이긴 한데 뭔가 스피드를 내기는 조금 부족했는데, 그 두 부분을 이렇게, 어, 장점을 보완해서 만든 게 S/LAB 제네시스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살로몬에서는 선수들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지만, 제가 이제 trail running 초보부터 이렇게 운동을 해왔던 경험으로서는 초보자한테 꼭 필요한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적당한 가벼움을 주면서도 무엇보다도 안정성을 주고, 그리고 trail running 할 때 가장 어떻게 보면, 어, 부상이 많고 위험한 부분이 다운힐인데, 다운힐에서 굉장히 아, 발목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특히나 우리나라 지형에는 이제 돌이 많거든요. 이제 암릉지대에서 접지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저는 초보자라면 꼭 이 제네시스 제품을 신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 부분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잘 잡아주지 않거나 마찰이 심하면 부상이 올 수가 있고 물집이 생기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요 이쪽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이렇게 볼록 올라와서 뒤꿈치 부분을 굉장히 잘 잡아줘요. 예전에 이제 그 살로몬 펄사 제품을 신고 가다가 한번 이제 돌뿔에 <laughs> 걸려가지고 굉장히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참고, 어, 완주하고 뭐 우승까지 경험을 했지만, 그러니까 신발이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많이 신어보고 또 지형에 맞춰서, 어, 신발을 선택하는 필요도 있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여기 S/LAB 제네시스 제품은 톱객이 굉장히 넓, 넓게 돼 있어요. 넓고 그리고 살짝 두께감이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발이 밀리는 것도 방지를 해주고 외부 충격으로부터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 발이 흔들림을 잡아주는 역할까지 해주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내가 체력이 떨어져서 실수를 하더라도, 실수를 해서 발을 헛디딛거나 돌을 발로 차더라도, 어, 몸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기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S/LAB 제네시스 제품을 신고 참여하는 첫 대회는 어떤 대회가 될까요?
거제 백 케이에서 아마 이제 삼십 킬로미터 대회 참가하는데 그때 아마 사용할 것 같습니다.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trail running을 하기 전에 자전거랑 그 철인 삼 종 시합에서 우승을 백 번 이상 했어요. trail running 대회에서도 개인적으로는 백 번 이상 하는 게 목표인데, 뭐 욕심이겠지만, <laughs> 어, 근데 솔직히 그거보다는 trail running 운동하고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같이 지금 운동하고 있는 친구들하고 즐겁게 운동하고, 뭐 봄이랑 봄이 엄마랑 같이 대회도 나가고 그러면서 이제 trail running을 통해서 즐겁고 행복한 삶을 이어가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따님이 몇 살 되면은 대회를 같이 한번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목표는 초등학교 가기 전에, 어, 지금도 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나가면 업어달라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어서 <laughs> 지금 안 돼갖고 일 년 후에는 자기 힘으로 좀 스스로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어, 살로몬 에스랩 제네시스 제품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저의 리뷰가 여러분들이 trail running을 하시고 또 trail 러닝화를 선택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 요새는 이제 trail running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아졌더라고요. 굉장히 쉽게 입문하고 쉽게 대회도 많이 나가시는데, 너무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대회 위주나 너무 장거리보다는 내가 조금씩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거리도 늘려가고, 그 운동량을 늘리는 만큼 본인한테 필요한 이제 기초 체력도 조금 키우시면서, 어, 대회도 즐기고, 어, trail running 거리도 늘려나가시면 조금 더, 더 재밌고, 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trail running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마브서울이라는 매장인데요. 이곳에 오시면 다양한 살로몬 제품과 또 그 외에 이제 trail running 제품들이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신어보시고 장비도 착용해 보시고 trail running에 한번 즐겁게 입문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느리게 걷는 운동교실 대표 이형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